여기는 국회 앞 정문 앞입니다. 지금 경찰들이 12명인가 나와 있는데 영등포경찰서 경비과장이
김영환 속반장님께 2019년 매출액은 60, 영업이익 4조였습니다.
정문 근무를 쓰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는 경비과장하고 같이 다니던 사람은 사복을 입고 이 경비과장을 모시고 다니더라고요.
노동자들의 땀과
경비과장의 큰 백이었어요.
서려였습니다. 우리 성동중 부원장님께
근무 중에 국민들 보라고 내 백이 어떤 거, 사복을 아주 티셔츠 좋은 거 입고 다니. 여러 말 하지 않겠어요.
안녕하십니까? 고향이
민갑룡이 마냥 말로 하지 않겠다.
협력업체인 서강산업 노조
거두절미하고 민갑룡 경찰청장과
포스코는 활발하게 노조 탄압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아이 찍으라고 찍어. 예, 한마디 하겠습니다.
현재 우린
경찰 유튜버입니다.
말하지 못하고
유튜버입니까 뭡니까? 왜 찍는 겁니까? 경찰은 예, 의무가 있어요.
회사로
왜 찍는지.
번개팀 현장에 들어와 일할 수 있느냐며
이명재 과장님이 찍으라니까 찍는 거예요?
그러나 현실은
잘못된 거면은 당신도 위법 조치된다.
현장으로 들어가지
확실하게 내가 고치는 게 아니라 5천만 국민이, 대통령이, 그리고 김창룡 새 청장이 앞장서서
매일매일 9월 29일
완벽하게 바꾸자.
조합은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서울의 상경에서
민갑룡 경찰청장과 이용표 청장, 서울청장, 그리고 저기 영등포 경비과장 휴대폰을 압수수색하는 것이 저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조합원에게 회사를 옥에서 하는 뭘 걱정하는가?
지금 무슨 상황인데 퇴근 시간에 여기 나와서
지금까지 우리가 받아온 복지와 임금은
경비과장이 뭐 하는 겁니까? 무슨 상황인가? 감사원
다시 말해서 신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장 감사해보세요. 국민을, 국가를 뭘로 보는 겁니까?
그거에 쓰는 게 아니고
청와대도 현장에 한 명 나와서 암행 역할을 좀 해보세요. 누가 보고 하는 겁니까? 민갑룡이 경찰개혁 틀 잡았다는데 그 틀 내놔 보시라고. 사기진작 시켰다는데 그 사기진작 왜 시켰는지 내놔 보라고.
회장은
여러 얘기 할 거 없어요. 이 버스도 민갑룡이가 더 갖고 온다대.
무능한 보안을 두면 회장은 폭발이
또 현장 식사비도 6,000원 준 게 십수년짜리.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사비로 다 먹는다. 경비과장이 저 마이크 들고 저한테 경고하려다가 우리 국민이 경찰 경고가 아니라 다 체포해야 되겠다. 체포해야 맞죠, 여러분? 그래서 체포권을 쟁취해야 돼요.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렇지 않고는 경찰개혁 안 되겠어요.
그리고 현재 우리를 위해서
자기들은 불법이 정법에 빨간불에 다니는 게 공무집행이에요. 아무데나 파킹해놓은 게 공무집행이에요. 공무집행을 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다. 예, 마이크를 다시 호주머니에 넣는 이명재 과장, 경비학의 대가 이명재 해내겠습니다. 김창룡 청장 다시 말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은혜를 은혜로 갚으시고 5천만 국민에게 감사하십시오. 천재 일우의 기회입니다. 차기 대통령 국민 5천만이 인정할 수 있도록 2년 동안 희생하세요. 아들, 딸, 너희들 2년만 기다려라. 청와대로 가게 되면 그때 사랑채로 들어와. 당신도 내 밥 준비해놓을 필요도 없어. 어머님, 아버님, 뜻대로 국가를 위해서 살아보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감사합니다. 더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취임 날부터 옷 싹 갈아입으세요. 실제로. 샤워 매일 하세요. 옷도 매일 갈아입으세요. 말로만 하지 말고 내가 매일 기도할게. 기도할게요. 하나님 마음대로. 여론 같은 소리 하지 말고. 5천만이 아니라 해도 하나님의 길하면 긴 거예요. 김창룡 청장 철저히 믿으세요. 5천만 아니라 6천만이 지랄을 해도 소용없다. 예, 하나님 무서운 것을, 국민 무서운 것을 철저히 김창룡 새 청장 내정자 보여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이 경찰개혁 안 돼요. 예, 인사청문회 때 딱 일성으로 말하세요. 정치개혁 시키러 왔노라. 나 김창룡 내정자가 진정 경찰개혁과 정치개혁 시키겠노라. 그 다음 경제개혁 시키겠노라.
한마디로 얘기한다. 나 김창룡이는 인간개혁하기 위해서 그 뜻은 신상돈 대표 총재와 똑같다. 인간개혁 시켜놓으면 공정수사 얘기할 것도 무엇이 그렇게 살아서 뭐하냐 이거. 이명재 과장이 직접 저를 진도지휘하려다가 내가 진짜 금식 기도 한번 해볼까요? 어차피 죽는 인생입니다. 저. 금식 기도하면 제가 굶어 죽을 것 같아요? 어? 예, 이명재 과장이 도망가는 현장입니다. 이게 도망이 아니고 뭡니까, 여러분? 2부 여기서까지 마치겠습니다.